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보성파워텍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저는 사실 지금 영상을 준비를 한 건 유튜브 거의 뭐 접을 각오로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 아마도 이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본다면 제 채널에 제재를 가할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이 뭐 최악의 상황까지 가면 삭제까지 되겠죠? 그죠? 이걸 알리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주주님들이 반드시 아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위험을 감수해서라도 가지고 왔고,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보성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정보 먼저 꼭 한번 받아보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 먼저 걱-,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뭐 채널이 날아간다고 해서 뭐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이거는요 대박입니다. 초대박이 났어요. 강력한 개별 호재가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역대급이고요. 엄청난 수익이 나실 겁니다. 몇 배는 상승할 거예요. 이거 그냥 영이 하나 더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영이 하나가 더. 그 정도로 파급력이 엄청, 엄청날 거고, 엄청난 수직 상승이 나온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올해 상반기부터 해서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사람들이 알리고 싶지 않겠죠. 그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올라가죠. 뭐 삼성, 하이닉스 말할 것도 없고, 하루에 은행 예적금이 오조씩 빠져나간대요. 오조. 은행에 묶여있는 돈이. 그래서 어디로 가요? 주식시장으로 올라가겠죠. 주식. 주식 살려고. 그럼 어디로 갈까요? 다 오른 팔십사만 원, 남들 막 삼십만 원 주고 사는 뭐 하이닉스 사요 지금? 팔만 원, 뭐 사만 원 이렇게 주고 산 삼성전자를 지금 십육만 원에 살까요? 아니죠. 저평가되어 있고 재료가 좋은 종목들로 몰릴 겁니다. 보성파워텍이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확인해 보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돼요. 역대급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보성입니다. 보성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